자, 요번에는 이제 일주론의 20번째 시간 정묘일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정묘일주는요, 빨간색 토끼, 적색 토끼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토끼의 특징 자체가 인정이 있고 온순하고 동물 자체가 좀 착합니다. 그리고 토끼 자체가 은근한 고집이 있고 자존감이 있는 친구예요. 끼가 있는 친구예요, 한마디로. 뭔가 자기만의 좀 끼. 그리고 일간이 나의 생각이나 이상을 나타내는데 정화의 일간이 되겠고요. 일지는 나의 행동이나 부부궁에 연관되어 있는데 묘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묘일주가 됩니다. 이 정묘일주의 특징은요, <clears throat> 이 묘목이라는 친구가 십성적으로 편인에 해당이 되고 십이운성적으로 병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기둥으로 딱 봤을 때 나의 성격이나 이상을 나타내는 부분인 정화는 예의가 있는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섬세한 사람이고 예민한 사람으로서 행동 자체나 사고 자체가 이렇게 특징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사람이다. 묘목이라는 친구가 일지에 있기 때문에 나의 실천력이나 행동하는 부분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사람 자체가 은근한 고집, 그 다음에 인정이 있음, 착한 성향을 가져서 행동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주는 나의 머리와 몸을 나타내는데요. <clears throat> 예의가 있고 활발하고 착한 성향에 섬세하고 예민한 사고방식을 가졌다. 그러면서 은근한 고집과 인정이 있고 착한 사람으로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다. 네 번째 특징은 재주가 많은 전문성을 가진 그런 사람이 있고 개성을 중시하는 사람이 되겠다. 이제 정묘일주를 물성론적으로 좀 보면요. 정화 자체는 촛불과 같은 열에너지에 해당이 됩니다. 전등이나 형광등, 난로 등 요런 쪽에 해당이 되고요. 묘목 같은 경우에는 작은 나무나 씨앗이나 꽃이나 화초나 뭐 곡식의 뿌리, 곡식 뭐 이렇게 좀 표현이 되고요. 3번은 이제 묘목의 지장간인데 갑목과 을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지장간의 묘목은 봄의 절정을 표현하는 그런 생명체와 연관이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왕성하게 생명력을 불어넣는 그런 친구, 왕성하게 생명이 돋아나는 그런 생명력을 나타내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 촛불처럼 예민한 불이고요. 촛불은 뭔가 좀 되게 섬세하게 다뤄야 되는 불이에요. 그리고 열 자체가, 불 자체가요, 세상을 태울 수도 있고 집안에 불이 나면 불이 나듯이 굉장히 소중하고 섬세하고 예민하게 다뤄야 되는 불이에요. 그래서 사건 사고에 좀 예민하게 좀 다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촛불이기에 예민하고 섬세한 불이다. 그러면서 불을 지혜롭게 써야 되는 불이다. 그런 것처럼 섬세하게 자신의 지혜를 쓰며 고집을 이제 자신만의 주관 요런 게 있는 사람이다. 다섯 번째, 사람 자체가 전문성이 있는 혹은 자신만의 특화된 재주가 있는 사람. 그럼으로써 남들과는 다른 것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자신만의 재능, 자신만의 개성을 도드라지게 표현할 줄 아는 그런 끈기가 있는 사람. 그래서 자신만의 개성을 남들에게 관심받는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사소한 고집이나 집착으로 인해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커뮤니케이션에 좀 주의를 하면은 좋은 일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사일주인데요. 이건 21번째 정사일주예요. 빨간색 뱀 혹은 적색 뱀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뱀의 특징 자체가 명예나 권력이나 권모술수 혹은 나의 표현에 있어서 감각이나 감수성을 표현하는 능력, 그래서 표현 능력이 좋은 친구예요. 그래서 천간에는 정화라는 친구가 있고 이것은 나의 생각이나 이상을 나타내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일지에는 나의 행동이나 부부궁을 나타내는 자리인데 사화가 위치되어 있다. 그래서 정사일주는 십성적으로 겁재라는 친구가 나타나고요. 십이운성적으로 제왕이라는 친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화는 나의 성격이나 이상, 이상향을 나타내는 그런 친구로서 사람 생각 자체가 예의가 있고 착하고 섬세하고 예민해요. 정화일간인 사람들은 다 똑같아요. 요 이상향이나 성향 자체는. 그리고 두 번째, 일지는 사화가 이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실천이나 행동력에 대해서 사화의 특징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명예나 권력이나 감각이나 표현력에 있어서 나타날 수가 있겠고, 이제 일주는 나의 머리와 몸을 나타내는 그런 나 자체의 기둥으로서 나 자체가 예의 있고 활발하고 착한 그런 성정으로서 섬세하고 예민한 사람이다. 이동성, 나의 표현 능력으로서 행동적으로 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활발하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명예나 권력에 있어서 내가 좀 활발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높고, 감각적인 표현이라던가 나의 표현 능력이 활발하게 나타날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좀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요. 간여지동 자체가 오행이 하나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여지동이 되는 건데, 오행이 하나밖에 없다는 건 자체가 아트나 예술성이나 나의 고집, 뭐 나의 활발함, 일관되어 있는 나의 능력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트 혹은 예술계에 관련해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혹은 엔지니어링이나 뭔가 좀 이걸 보면은 명예나 권력에 이렇게 좀 있으면서 자신의 감각이나 자신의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섬세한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좀 기술적인 부분이라던가 엔지니어링 부분이라던가 이런 데 있어서도 섬세한 표현, 섬세한 감각 이런 것을 자기가 관장을 하는 그런 일주가 되겠고요. 이 정사일주를 뭔가 좀 물성론적으로 좀 보면은 촛불, 열에너지, 전등, 형광등, 난로 등의 이런 열에너지를 나타내는 게 정화이고, 사화는 뜨거운 열기, 큰 불에 해당하는 친구입니다. 사화의 지장간에는 무경병이라는 이런 세 개의 친구가 안장되어 있는데 땅에 필요한 새를 재련하는 그런 힘입니다. 그래서 이 정사일주는 식지 않고 꺼지지 않는 불 같은 형상으로 자신의 생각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적극적인 표현 능력이 있는 사람. 불은 잘못 다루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섬세하고 예민하게 다룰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교하게 다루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적으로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일곱 번째 특징으로는 불, 전기, 기계 등의 섬세한 작업을 요하는 기술, 혹은 나만의 특화된 어떤 한 기술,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데 좋은 기술직을 가졌어요. 그래서 감정을 전달한다던가 감성을 전달한다던가 뭔가 좀 남들이 뭔가 좀 두루뭉실하게 보는 사람이 있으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감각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볼 수 있고 이건 나밖에 못해 이러한 성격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신만의 할 수 있는 어떠한 예민한 감각을 사용하는 그런 기술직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특징은 자신의 통제가 어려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 자체가 과시를 하거나 베풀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베푸는 거나 과시를 해야 합니다. 왜냐면 요런 걸로 인해서 내가 좀 망신을 당하거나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시나 베풀기, 즉 나 자신의 통제를 지혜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은 좋은 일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